산지 태양광 발전시설 열 곳 중 여덟 곳이 산사태 위험에 노출된 것으로 파악, 평균 경사도 십 도 미만 조건을 맞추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됐습니다. 강원도 횡성에서는
토사가 주택을 덮쳐 칠십 대 주민 한 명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강원도 횡성에서 발생한 산사태가 집으로 들이닥치면서 칠십 대 주민 한 명이 숨졌습니다.
지난 팔월 집중호우로 인해 발생한 강원도 횡성 산사태로 주택 한 채가 매몰되고 칠십 대 노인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석 달 가까이 지나고 그 산사태 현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지난 팔월 산사태가 발생했던 현장입니다. 산사태 당시 모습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무너져 내려 터만 남은 주택과 흙에 밀려온 승용차가 방치되어 있습니다. 부러지고 꺾어진 나무가 곳곳에 널브러져 있고 집안에 있던 세간살이는 여전히 흙 속에 파묻혀 있습니다. 산림청 조사 결과 산사태 원인은 태양광 시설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태양광 발전시설 조성 시 지반이 약해진 탓에 토사가 무너져 내린 겁니다. 또 토사로 배수로가 막히는 바람에 흙을 쌓아둔 경사지에 빗물이 들이쳐 산사태가 발생했다는 게 산림청의 설명입니다. 마을 주민들도 태양광이 설치된 산비탈이 갑자기 쏟아진 비를 감당하지 못했다며 산사태 요인으로 태양광을 지목했습니다.
파헤친 거잖아. 그러니까 그냥 흙이잖아. 흙이니까 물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완전히 막, 막 봇물 터지듯이 터졌지.
비가 많이 오면 땅이 약해진 건 사실이지. 이거는 뭐 삼척동사도 하는 사상인데 이거는 자연재해가 아니에요. 인재 인재.
이 년 전 집중호우로 태양광 시설이 무너진 또 다른 곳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지난 이천이십 년 산사태가 발생했던 철원군 갈말읍의 태양광 시설입니다. 당시 폭우가 쏟아지자 산비탈에 설치돼 있던 태양광 시설이 흙과 함께 무너져 내렸습니다. 산사태 이후 옹벽을 다시 쌓는 등 복구 작업이 이뤄졌지만 마을 주민들은 여전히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그 비가 많이 오면은 불안하고 마음이 항상 좀 근심 걱정이 생기죠. 아유, 이게 너무 잘못된 거죠. 행정상. 이렇게 저 비탈진 곳에 태양광을 설치한다는 거는 좀.
비가 오면 걱정은 되지. 저기 다 밖에 내릴까 봐. 비 많이 올 땐 걱정된다고.
재생에너지를 얻기 위해 산지에 설치된 태양광 시설. 지난 오 년간 축구장 면적의 칠천이백육십 배 규모의 부지에 산지 태양광 시설이 들어섰습니다. 화석연료 사용을 줄일 수 있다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집중호우가 내리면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수영 의원이 산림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 산지 태양광 설치 지역에서 발생한 산사태는 최근 오 년간 서른다섯 건이나 됩니다. 수도권과 광역시, 제주를 제외한 전국 모든 지역에서 발생했고 경북과 충북 지역이 각각 일곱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대부분 경사면이나 옹벽이 붕괴하면서 토사가 유출된 경우입니다. 전문가는 모든 산지 태양광 시설이 산사태를 유발하는 것은 아니지만 부실 설치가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잘하면 되는데요. 그 지형이나 지질에 맞게끔 그거를 안전시설을 하고 태양광 시설을 하면 되는데 지금 대부분 그렇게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디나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인명피해가 없도록 대책을 세우는 게 지금은 우선이에요.
산사태 걱정이 커지자 정부는 특별관리가 필요한 산지 태양광 삼천여 개를 선정해 매년 전문기관의 안전점검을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환경을 살리자는 취지로 도입한 태양광. 그러나 무분별한 도입과 부실 설치가 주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기자가 간다 전소연입니다.